전국!
노래자랑.
진짜 내가 볼 때는 한일 커플계의 최초이지 않을까. 전국! 따따따따따따따 따라라따따따따따따.
아, 진짜.
자기야, 지금 엄청난 일이 일어났어. 광진구가 낳은 딸, 광진구의 스타, 광진구의 옥탑방의 딸, 광진구가 낳은 연예인.
우리 엄마가 났어. 간진건 안 왔어.
<laughs> 지금 광진구에서 전국 노래자랑 신청이 이루어지고 있어. 그래서 난 자기를 노래자랑을 나가는 거를 적극 찬성해. 진짜 내가 볼 때는 한일 커플계의 최초이지 않을까.
아, 본 적이 없어, 진짜.
브이로그계의 최초이지 않을까. 한번 자기의 모습을 보여줘. 나는 연예인이다 라는 걸 <laughs> 보여줘.
아, 자기는 안 나온다고 뭘 그렇게 마음 편하게 얘기를 해. 진짜 짜증나게.
일단 오늘은 참가 신청을 빨리 해야 되는 의미에 저희가 화장을 안 하고 한 점은 좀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노래를 골라야 되잖아, 우리가 세 가지를. 그래서 방금 전화를 드렸는데 보통 그래도 팝송도 아는 거 아니면은 진짜 그것만 하고, 아니면은 일본 노래도 정말 아는 위주로만 해야 된다 하시더라고. 근데 자기가 아는 한국 노래도 없고.
그러니까.
한국 노래 뭐였지?
헤어지는 노래.
<laughs> 헤어지는 노래가.
우리 왜 헤어져야 해?
그리고?
우리 왜 헤어져야 해? 혹시 내가 잘못한 게 있다면.
자, 그리고 첫 번째는 또 뭐로 할까? 한번 그러면은 오늘 게시물을 올려서 구독자님들에게 물어볼까? 아무튼 그래서 그러면 게시물을 올렸으니까 한번 조금 받아보고 우리가 노래 신청을 해보도록 합시다.
아이.
네. 전국!
노래자랑.
전국!
노래자랑.
따따따따따따따. 아, 근데 진짜 많은 분들이 진짜 댓글 많이 남겨주셨어. 근데 딱 푸른 산호초, 푸른 산호초 하시 역시 근데 딱 내가 든 생각이 그랬어. 아, 푸른 산호초다 나도.
아니 근데 너무 빨라.
아,
오디션 날이 얼마 안 남아서 일주일도 없어.
화이팅! 할 수 있다!
아, 열심히 해볼게.
어. 알았어. 나 근데 만약에 이제 인사를 드려, 오디션이면은 첫 인사를 드려야 되잖아.
잘 빼고 가야지.
그럼 어떻게 할 거야?
안녕하세요.
야, 벌써부터 안 돼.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어. 그거는 <laughs> 뭐 삼합회 모임도 아니고, 어? 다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안녕하십니까 아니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봐.
어,
안녕하세요. 저희는 옥탑방에서 사는 한일 커플 유튜버 코노미와 명균이입니다.
사는
이런 거 해야지 당연히. 어? 자기가 그렇게 해야지. 가가지고 그냥 <laughs> 내질러 버리면 안 되지. 뽑히고 싶잖아 오디션. 솔직히 오디션 뽑히고 싶지.
그러면 오빠가 원피스 입고 가.
이왕 된 거. 나 원피스 입고 가라고?
응.
나 그럼 진짜 거기서 큰일 나. 안 돼. 자, 이번에는 우리가 코인 노래방 못 갔잖아. 그래도 어떻게든 집에서 연습은 해봐야 되거든? 그러니까 한번 연습으로 노래방, 그치, 노래방 버전으로 불러보자.
優しい目をしてみないで。
따따따따따따따 따라따따따따따따따. 꼭 그렇게 춤춰야 돼? <laughs> 이거 그런 춤이 아니야.
聞いて走れあの島へ。
자자 그냥. 어? 빨리 잘 누워. <laughs> 노래보다 더 아픈 사람 처음 봤어. 칵테일 사랑도 있다. 한번 이것도 불러보자 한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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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그런 노래 아니야.
<laughs> 아니야? 나 처음 들어봐.
응. 마음 울적한 날엔 거리를 걸어보고 향기로운 칵테일에 취해도 보고.
수수나물 느끼고 싶어 싶어.
<laughs> 빨리 자기야 이제 빨리 자고 또 내일의 하루를 살아야지.
<laughs> 앉아 프리사 고평기로 내가 아비추
아, 프리자 그러지 말고 누워 이 새끼야. <laughs> 빨리 자기야 빨리 누워.
말했으면 말했으면 마음에 울창한 날에 고리로 걸어버. 맞아, 인사도 아직 결정 안 됐어.
인사도 어떻게 할 거야 근데?
여러분,
탈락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저희는 옥탑방에 사는 한일커플 엽기적인 코노짱입니다.
좋다. 오빠가 뒤에서 해놓고 내가 입을 움직일게. 연습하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너무 반갑습니다. 저희는 옥탑방에 사는 신혼 한일커플 엽기적인 코노짱 유튜브를 하고 있는 일본에서 꽤 잘 사는 부유한 생활을 하고 있는
못할 것 같아. 못할 것 같아.
<laughs> 알았어.
오빠가 말하는 말을 예상치 못해.
나는 개인적으로 오디션 뽑힌 것만으로 대단하다 생각해. 뭐 본선까지 가면 더 대박인 거고. 참가번호 5번 엽기적인 코노짱 김코노미 올라와 주세요. 나 이제 인사했고 이제 자 그러면은 준비하신 노래가 푸른 산호초네요. 그 푸른 산호초 1절 한번 불러보시겠어요? 무반주로.
아, 아.
아 자기가 그게 안 된다.
안 되는 것 같아. 나 안 돼.
단전이 안 된다 진짜. 딱 목소리 크게 할 때 아, 아, 아 약간 이런 그게 힘이 안 돼. 뭐 마이크가 있다고 해도 아, 내가 볼 때 그 오디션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처음에 이제 그런 임팩트를 보여줘야 되는 거잖아.
아!
아니면 진짜 재밌는 아니.
어! 좋지 않아? 어!
됐어 임마. 지금부터 또 연습해보자.
근데 나 연습할 때는 이런 느낌이지만 사실 그런 데 가면 좀 잘해.
응. 아 거짓말하지 말고 자 연습합시다. 네, 목소리는 거짓말하지 못해. <laughs> 자기가 뭐 어썸 코리아든 뭐든 나올 때는 잘하지.
아, 진짜 어떡하냐, 진짜.
그러니까 전문가처럼 뭔가 프로페셔널하게 하지만 노래는 안 된다고. 아, 그러니까 일단 우리 나가는 거에 의미를 두자. 일단 오디션만 된 거로도 나이스한 거. 오디션 안 되시는 분들도 있어. 그거 서류에서 떨어지시는 분도 있어.
근데 나 노래 잘 못 불러?
응. 자기 잘 불러. 음색 있어.
짜증나.
<laughs>
아, 뭔가 짜증나. 멘트 같이 말하니까.
사실 내가 심사위원이거든.
뭐라는 거야? 제일 노래 못 부르잖아. 불러봐. 하나.
아, 私の恋は南の風に乗っている。
<laughs> 잘하네.
아, 그럼 나 코 반, 그 후기 반, 어? 목소리 반.
잘하는데.
그러니까 오빠는 심사위원이야.
<laughs>
자, 일하는 와중에 사장님께서 오디션을 보러 오라고
허락을 받고.
허락을 받고 이제 갑니다. 아,
아직 긴장은 안 했어. 긴장 안 했는데 긴장보다는 아, 너무 고충 게 많아 진짜. 근데 그냥 마음이 편하게 갖고 그냥 집에서 부르는 것처럼 하려고.
아, 그래, 좋다. 알았어.
그치?
좋은 생각이야.
아직 인사도 정해지지 않았는데 어떡하냐.
그러니까 아, 잠깐만, 인사. 그래, 인사해야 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뭐면서 한국으로 시집온 옥탑방에 사는 신혼부부 한일커플.
말할 수 있는 거 다 말하네. <laughs>
그리고 전 김명균. 그리하여 우리는 엽기적인 코노짱입니다.
팬미팅 아니라니까? 약간 팬미팅 같아 그러면.
그런가? 해보면 되겠지.
그래. 해봐야지 뭐.
만약에 본선에 됐어.
응.
그럼 자기 그 다음 목표는 뭐야?
뭔가 상 하나 받기.
아, 인기상? 아니면?
<laughs> 몰라. 아무거나.
아, 그럼 저희는 한번 이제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laughs> 자기야, 300명 넘게 있는 줄 몰랐어.
그러니까 나도 몰랐어.
와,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살짝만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인데. 와. <laughs>
아, 나 그런 거 진짜 몰랐어.
잘 해보자. 2차 예선까지 가면은 7시나 8시에 끝난대.
근데 1차는 바로바로 끝난다고 하니까 아니 거기서 덜렁입니다 하면
예, 일하러 가겠습니다. 이러면서
화이팅.
화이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마츠다 세이코님의 푸른 산호초를 부르겠습니다. 아, 私の恋は南の風に乗って走るわ。ああ、青い風聞いて走れあの島へ。
수고했어요. 자기야.
예.
<laughs> 탈락했는데 왜 이렇게 좋아해? 어?
탈락이 이렇게 좋아하는 거 되게 처음이야.
그치. 아, 근데 끼가 진짜 많으시다.
아니, 사람들이 대박이야.
엄청 많아. 놀랬어 나는.
사람들 이러면서 다녀. 진짜 나 못.
진짜 다 슈퍼 E.
슈퍼 E. 나는 I랑 E 반반이잖아.
진짜.
근데 사람이 많으면 I가 된단 말이지.
그치.
완전 100%, 120% 이 사람밖에 없어서 나 너무 놀랬잖아.
그니까. 아니 근데 너무 잘 불렀어. 진짜. 이제 다시 일하러 가볼까? 그래도 좀 아쉬운 게 있어?
아니.
아, 그래? <laughs> 아, 진짜.
기뻐. 그냥 기뻐. 아, 왜냐면
근데 엄청 진짜 와, 나도 더 뭐 할 말이 없어. 진짜 다들 너무 대단해서 이거는 오히려 우리가 붙는 게 민폐야.
네. 네. 아니 그냥 다 개그맨이었어.
그니까. 와, 진짜 다 개그맨이시고 노래 엄청 잘하고 막 다시 이제 우린 평화로운 일상으로 돌아가자.
아, 기뻐.
네.
드디어 저의 그 평범한 생활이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이런 평화로운 일상이 우리한테는 잘 어울리지. 잘했어, 그래도 엄청 잘했어. 자, 갑시다. 우리는 일하러 열심히 해봐요.
드디어 끝났어요.
바이바이.
바이바이.